육 쪽에 유형 구 번 보세요. 요게 하나의 개념입니다. 육백십팔, 육백십구, 그 다음에 육백이십일하고 육백이십 번 하겠습니다. 순서대로. 잘 보세요. 여기 제목이 변화된 변량, 평균하고 표준편차인데요. 표준편차 대신에 이거 안 할 거야. 이거 대신에 분산으로 설명할 거예요. 그래서 분산을 먼저 평균하고 분산을 기억하시고 분산을 이용해서 표준편차를 계산하세요. 알겠죠? 음. 이렇게 기억을 하시는 게 더 도움이 될 거예요. 자, 육백십팔 번 보시면요. 다섯 개의 변량. 원래 A, B, C, D가 있는데요. 아니, 다섯 개니까 이거까지 있는 거죠? 이거의 평균은 몇이래요? 다섯 개 변량의 평균은 육이래요, 육.
육.
그런데 어떻게 변화시켰어요? 전부 다 뭘 했습니까? 전부 다 뭘 했어요?
삼을 더했어요.
삼을 더했어요?
네.
육을 더한 거 아니냐?
아니에요?
삼을 더했구나. 그럼 평균이 어떻게 변할까?
그냥 삼 더해지지 않아요?
여기 평균은 몇이에요? 여기 평균은 몇이에요? 여기 평균은 몇이니?
구. 이거.
구예요?
네.
이거 다 더해야죠.
네.
그치?
네.
어, 다 더해서
오로 나눠야죠.
오로 나누면 어떻게 돼요?
구가 돼요. 와.
어우, 쓸 거 너무 많다.
네.
얘도 써요.
아.
얘를 뭘로 나눠요? 얘는 그냥 문제 푸는 게 그냥 하나의 필기구 개념이에요. 얘를 뭘로 나눠요? 다섯 개로 나누면 뭐가 돼요? 뭐가 되니?
구.
A 더하기 B 더하기 C, D, E에서 오랑 뒤에 있는 거 뭐야?
이 더하기 십오에서 삼.
삼이 몇 번 있어요?
다섯 개.
오. 그 다음에 오죠.
오. 네.
그치?
네.
얘가 몇이야? 얘가 몇이야?
육.
이거잖아. 육이잖아. 이거 육이 원래 평균이고 뒤에 있는 게 뭐야?
네.
뒤에 있는 게.
사.
아, 얘를 육으로 이 색깔로 하면 안 되는데? 얘는 몇이에요? 요거 평균 육이고요. 원래 평균 육. 뒤에 있는 게 뭐야, 얘들아? 약분하면 삼이지.
삼.
이 삼이 이 삼이야. 만약에 얘는 뭐 삼 더해주고 뒤에 있는 거 이 더해주고 이러면 완전히 다 깨져, 규칙이. 그때는 그냥 다 다시 구해야 돼요.
어.
근데 똑같은 수만 다 똑같이 더하면은 여기도 평균도 똑같이 하면 돼. 똑같이. 똑같이. 자, 그 다음에 육백십구 번. 여기는 뭐 있어요? 세 개짜리네요. 에이비씨의 평균이 십이고요. 평균이 뭐라고요? 십이고요. 표준 편차가 몇이래요?
사.
분산은 몇이에요? 내가 분산으로 한다 그랬지. 분산은 몇이에요?
십육.
십육이죠. 이걸 어떻게 변화시켰대요?
네. 삼 에이 삼 비 삼 씨.
세 배 했대요. 세 배. 자, 이러면 평균은 어떻게 돼요? 평균.
똑같지 않아요? 아닌가?
이거 다 더해요. 다 더해서 몇으로 나눠요?
삼.
삼 에이 더하기 삼 에이 더하기 삼 비 더하기 삼 씨에서 몇 개로 나눠? 세 개로 나누면 뭐야 이거?
A 플러스 B 플러스 C.
여기 삼이 다 약분되죠?
네.
그리고 뭐가 되는 거야?
A 플러스 B 플러스 C.
음...
삼십. 맞나?
아니지, 잠깐만. 아, 이렇게 설명하려는 게 아니었는데. 여기 있죠?
네.
여기 앞에 삼을 다 빼요. 삼을 앞으로 다 빼면은 뭐야 이게? 삼이 있고 뒤에 뭐가 있는 거야? 삼의 A 더하기 B 더하기 C죠?
네.
이게 뭐니?
십.
이게 뭐니? 이게 원래 평균이지 이게.
네.
얘는 어떻게 되는 거야? 얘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원래 평균 십이 있는 거고 여기다 삼이 곱해진 거야. 이 삼이 이 삼이에요. 초록색, 주황 색깔. 평균도 어떻게 써? 다 삼이 생기면 어떻게 써요? 다 삼이 생기면 삼을 곱하는 거고 삼을 더해줬으면 똑같이 평균에 더하면 되는 거야. 그 다음 육백이십일 번 보세요. 육백이십일 번은요. 여기는 엑스 원, 엑스 투 몇 개? 엑스엔. 음, 표준 편차가 이라고 했는데 일단 그거 하기 전에 평균부터 해야 돼. 평균. 평균. 평균 안 그려서 M이라고 합시다. M. 그러면 이제 변화된 게 뭐예요? 이 엑스 원 두 배하고 일이네요. 두 배하고 일이죠.
네.
두 배하고 일을 했죠. 또 두 배하고 일을 했죠.
그래서 어디까지야? 두 배하고 일이죠. 해서 얘의 평균은 뭐예요? 얘의 평균은 어떻게 되는 거야? 이 녀석의 평균은 뭐예요?
M.
다 더해서 몇 개로 나눠야 돼? 이거 n개죠?
네.
n개로 나눌 거예요. 다 더하면 뭐예요? 응? 이에다가 이거 다 더하면은 엑스 원에서 엑스엔까지 있겠지, 요렇게.
네.
그 다음에 또 일이 몇 개 있는 거야?
플러스 일. 아, 플러스 N.
일이 n개 있는 거지. 이걸 정리하면 어떻게 되죠? n하고 이가 있고, 얘들아 요거 계산하는 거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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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리하는 거야. 요거 이렇게 되죠. 여기 정리하면 뭐예요? 플러스 일에다가 n분의 n이 되죠.
네.
결론이 뭐니 이게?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이거 평균 얘기하는 거잖아.
음.
다 더해서 개수 n개로 나눴으니까 이게 평균이지.
네.
그럼 어떻게 됐어? 이건 사라지는 애고.
네.
그럼 뭐예요? 원래 평균 m에서 이 곱하고 일 더했지.
네.
그럼 여기 평균이 어떻게 됐어? 평균이 뭐예요?
이 곱하고 일
그냥 이 곱하고 일 더하는 거야. 평균은 똑같이 바꿔주면 돼. 평균도 똑같이 바꿔주면 돼요. 자, 유형 구 번의 맨 위에 보세요. 박스. n개의 변량 엑스 원, 엑스 투, 엑스 쓰리, 엑스엔 까지의 평균이 m이고요. 요것만 보세요. 얘가 변량이 어떻게 변했어요? 전부 다 A를 곱하고 B만큼 다 더해줬죠. 그럼 평균, 동그라미 일 번 평균도 어떻게 바꿔주면 돼요?
A M에 더 B.
에이엠 더하기 B가 되는 거죠. 그죠? 왜 쓰레기를 자기 가방에다 넣어요? 쓰레기통이 앞에 멀쩡히 있는데?
괜찮아요. 괜찮아요.
너는 그럼 쓰레기통을 메고 다니는 거예요?
네.
예?
그거 들어가야겠네.
다음 분산이, 다음 분산이 어떻게 바뀌나 봅시다. 얘 분산이 몇이 되는 거예요? 얘 분산은 몇이에요?
분산이요?
분산. 분산이 어떻게 돼요?
오, A 마이너스 유?
평균을 다 빼야지. 평균을 다 빼요. 그럼 몇이에요?
A 마이너스 유.
에이 마이너스 육에다가 제곱이죠. 그 다음 비 마이너스 육의 제곱 해서 어디까지 가는 거야?
네.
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육의 제곱에서 뭐 하는 거예요?
E 마이너스
얘를 뭘로 나눠야 돼요?
오.
다섯 개죠?
네.
오로 나눠야 되는 거지. 이게 분산이야. 얘는? 얘는 분산이 어떻게 되는 거야?
똑같이 하면 되지 않아요? A 마이너스 삼에이
음, 자, 이거 좀 지우겠습니다. 자리가 없어서.
A 마이너스 딱 똑같지 않아요?
평균은 어떻게 가는 거야? 평균은?
분산은?
평균은?
평균은 마- 그냥 구.
평균이 아까 아까 뭐였지?
유.
육에다가 구 더한 거죠.
네. 육 플러스 삼.
육 플러스 삼 해서 구를 만든 거고. 자, 이제 분산 볼게요. 분산. 분산은 어떻게 돼요? 여기서 분산은? 분산 어떻게 돼요? 여기서 다 뭘 빼요?
구.
구를 다 빼는 거야.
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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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
여기서 이걸 빼고요. 여기서 요거 빼고 다 빼요.
네.
다 빼면 무슨 일이 벌어져요?
똑같이 나오지 않아요, 아까랑?
다 빼면 어떻게 돼요?
A 마이너스 육.
삼하고 삼은 똑같이 다 빼지지. A 마이너스 육이 돼버리지. 여기서 이거 빼면요. B 빼기 육이 되죠. 여기서 이거 빼면은요. C 마이너스 육, 그지? 그래서 어디까지가 여기서 이거 빼면은
이 마이너스 육.
이 마이너스 육까지 가지. 그 다음에 얘네들을 뭐 하는 거야? 제곱해야 되고 다 더한 다음에 몇으로 나눠요?
오로.
다섯 개로 나누면
그.
이거 완전히 똑같이 나오지. 이거 분산이니까 분산은 지금 이게 숫자로 알 수가 없잖아. 그냥 V라고 합시다. V. V. 분산은 V라고 해요. 베리에이션.
오.
처음 들어요? 분산을 영어로 했을 때 앞글자가 V예요. 어떻게 쉽게 기억하시면 됩니까?
분산.
아, 분산 이렇게 해서 합니다. 분산.
와, 제가 들어본 연상법 중에 제일 최고.
베리에이션이에요. 베리에이션.
나트륨 노란색이랑 같은 거예요.
앞에서 좀 개그를 하면 좀 반응을 좀 해주세요.
아니, 개그예요?
와.
여러분들이 반응이 없으시면요, 수업을 끝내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선생님, 근데 이게 개근지도 몰랐어요.
와우! <laughs> 맞아, 맞아.
그냥 조용히 해.
그럼 뭔 줄 알았어요?
그냥 진짜 연상법을 가르치는 줄 알았어요.
그래서 진지한 태도.
어, 분산, 이거는 개그 치는 거죠. 어.
<laughs>
설마 이것도 개그라고 생각하면 안 돼요.
아니, 그건 아닌 거 아는데.
이건, 이건, 이건 진짜예요. 똑같다고 이거는. 그러니까 더하기 빼기만 돼 있는 거는요, 분산은 똑같아요. 왜 똑같을까? 어?
허경영이에요?
윤석열.
윤석열이야?
허경영, 예, 허경영이에요, 허경영.
석열이 형이네.
어.
어, 성경이.
가끔 쇼츠 내리다 보면은 좋아 빠르게 컷.
하리마, 너가 당원 가입해.
오.
허경영이 무슨 당인 줄 알아요? <laughs> 뭐야, 뭐야?
국가혁명당이요.
어?
국가혁명당이요.
너 지금 되게 웃긴 거 알아요?
와요, 와요.
마스크 안에서 막대 사탕을 먹고 있는데 마스크가 이렇게 왔다 갔다 부리 같아요. 새 부리 같아요.
아니 이거 아니에요. 아니 이거 막대 사탕을 이렇게 입 안으로 집어 넣어야.
야, 봐봐. 이 분산이라는 거는 산포도지. 평균을 근처로 해서, 평균을 근처로 해서 자료 A, B, C, D가 더 높냐, 더 아래에 있냐, 더 많이 있냐, 뭐 이런 걸 나타내 막대기들이 이런 거였지. 근데 여기는요, 자료가 다 삼십 더해졌죠.
근데 평균도 더
평균도 같이 올라갔지.
네.
그러니까 막대기 차이가 없어. 그대로야. 어.
로스팅.
자, 그 다음에 여기는요. 여기는 세 배 한 거였지. 세 배 했을 때는 어떻게 변하나 봅시다. 분산이 뭐예요, 여기는? 십육 나왔죠, 위에서.
십.
여기서는, 잠깐만, 요걸 좀 자리를 삼 곱하기 십을 위에다 쓰고.
이러다가 다른 걸 설명할 시간이 없어질 수도.
여기서의 분산은 어떻게 돼요? 여기서 분산은 어떻게 돼요?
십, 아니, 삼십만
삼 에이에서 뭘 빼요? 삼 에이에서 뭘 빼요? 여기서 이걸 빼는 거죠.
네.
여기서 삼십을 빼는 거죠. 삼으로 다 묶이지. 삼으로 다 묶이지. 어떻게 되는 거야? 삼으로 묶이고 A 빼기 십이죠. 그 다음은요. 여기서 또 삼으로 묶이고 B 빼기 십이 되는 거죠. 또 삼으로 묶이고 C 빼기 십이 되는 거죠.
십 빼기 십.
그치? 그 다음 뭐 하는 거야? 제곱을 하고. 제곱을 하지, 제곱. 얘도 제곱해야 되지.
네.
얘도 제곱하고. 제곱하고. 그 다음 뭐야, 이거를? 다시 더하죠. 더해서 뭘로 하는 거야, 이게? 세 개로 나누는 거지.
난
네.
여기 있는 분산은 뭐예요? 요걸 써줘야 되는구나. 여기 있는 분산은 어떻게 구하는 거야? A 빼기 평균, B 빼기 평균, C 빼기 평균을 제곱했어요.
제곱
그 다음에 다 더했죠. 그 다음에 삼으로 나눴죠.
네.
얘랑 얘랑 비교해봐. 무슨 차이가 있어요?
삼이 더 나왔어요.
앞에서
뭐가 남았어? 삼이 남은 게 아니라 누가 더 남은 거야?
삼이 제.
삼의 제곱이 남았지, 이거는.
네.
그지?
어 갑자기 추워졌어.
나도 추워요.
윤석열이 와서 그래.
얼음의 윤석.
자, 얘는 무슨 차이가 있어요? 얘랑 얘랑 무슨 차이가 있어?
이거 더
얼만큼 차이 나냐? 얼만큼 차이 나냐? 세 배 했지, 전부 다 세 배 됐지?
네.
세 배 되면 뭐가 돼요?
제곱
삼 제곱만큼 더 커져요, 분산은.
알겠냐? 분산이 아까 십육이라 그랬지?
네.
여기서의 분산은 몇이에요? 구를 곱해야 되는 거야. 구.
백사십사.
어, 아.
자, 그럼 응용. 만약에 여기서 자료를 이렇게 바꿨다고 해봐요. 마이너스 오에이, 마이너스 오비, 마이너스 오씨로 자료를 바꿨다고 해봐.
아.
그러면은 이 분산이 어떻게 바뀌어야 돼요? 원래는 십육이었는데 얘가 어떻게 바뀌어야 돼요?
마이너스
십육에다가 몇 배를 해야 되는 거야?
오 제곱.
마이너스 오의 제곱을 하는 거야. 이십오 배가 되는 거야. 이십오 배.
돌돌.
표준 편차는 여기다 다시 그냥 루트 씌우면 되는 거예요. 음. 얘는 어떻게 될까?
아이 포스크시.
얘는 어떻게 될까? 여기는 덧셈만 했고 여기는 곱셈만 했죠.
예.
그죠? 여기는 여기는
곱셈하고 덧셈 둘 다.
여기는 어떻게 되는 거야? 여기는 어떻게 되는 거야? 여기는 어떻게 되는, 어떻게 바뀌는 거니? 여기서는 어떻게 바뀌어요?
보세요.
네, 여기서는 어떻게 바뀌어요?
제곱.
야, 아까 덧셈 한 거는 영향을 줬어, 안 줬어?
줬, 안 줬어요.
분산할 때 덧셈 한 거는 똑같이 빠졌지?
예.
얘도 똑같이 빠져, 얘도. 이건 영향을 안 줘요. 곱셈한 것만 영향을 줘요. 곱셈한 것만 영향을 얼마나 주는 거야?
이만큼.
여기가 분산을 V라고 하면요. 여기 분산은 몇이 되는 거야?
사 브이.
잠깐만, 육백이십일 번에 여기는 있지. 표준 편차가 이라고 했으니까 분산 여기 사가 되는 거죠.
예.
여기 분, 여기 분산은 어떻게 되는 거야?
사 곱하기 십.
원래 사에서 몇 배?
이의 제곱 곱하기.
여기 이만 관련이 있는 거야. 이만 제곱으로 관련이 있는 거예요.
제곱해.
알겠니? 그럼 몇이야 이게?
네.
십육이죠?
네.
표준 편차는요?
사.
사. 그 다음에 문제 덜 푼 게 뭐 있냐?
이십 번.
이십.
육백십팔 번의 답이 뭐야?
삼 번.
삼.
아, 잠깐만. 육백십팔 번에 표준 편차 이가 있었구나. 분산이 이게 사란 얘기네. 사로 할 걸 그냥. 음. 육백십팔 번은 삼 번이죠. 육백십구 번은요?
어, 열여덟?
사, 사, 열여덟.
평균은 세 배에서 삼십이고 표준 편차는요?
만, 십이.
십이.
표준 편차는?
십이.
자, 이거 분산으로 먼저 바꿔서 하라 그랬어.
<laughs> 발음.
분산으로 바꿔서 하라 그랬어요. 왜?
문산이.
분산으로 바꿔서 하라 그랬습니다. 표준 편차가 사였는데 십육이었죠? 여기 분산은 몇이에요?
문산.
예, 분산 몇이야? 아, 이거 초록 색깔은 그냥 예를 든 거였고.
사십. 에.
몇이야 이거?
구.
구를 곱하면 뭐예요?
백사십사.
그냥 구 곱하기 십육이죠?
백사십사. 네.
여기에 표준 편차는 몇이에요?
백사십사.
삼 곱하기 사가 되겠죠? 백사십사 하지 말고.
아.
이거에 저, 저 제곱, 이거 제곱근, 이거 제곱근 하면 되잖아. 몇이야 그러면 십이.
에.
십이.
답은 십팔.
십팔.
육백이십일 번
열여덟.
사. 아, 구했지? 자, 그 다음에 육백이십 번 보세요.
네.
여섯 명의 윗몸 일으키기 기록의 평균은, 아 추워.
어, 열두 시다.
윗몸 일으키기 기록의 평균은 몇이래요?
십칠.
십칠. 표준 편차는 루트 이 회래요.
어, 루트.
여섯 명 중에서 기록이 십칠 회인 학생이 빠졌대요.
네.
얘가 딱 평균이 빠졌네?
네.
그럼 평균은 어떻게 되는 거야?
똑같아요.
똑같은 애가 빠졌으니까 평균은 변화, 변화가 없는 거예요.
네.
다섯 명의 평균은 여전히 십칠이 되는 거예요.
네.
표준 편차는 어떻게 되는 거야?
빠졌,
음, 문제구만.
빠졌으니까.
응?
어떻게 풀었지?
음,
분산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분산이. 분산이. 어, 그 분산.
다섯 명의 분산부터 구해야 되지.
어이?
다섯 명의 분산을 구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거니?
똑같지 않아요? 아, 아니구나.
다섯 명의 분산을 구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자기 윗몸 일으키기 횟수에서 평균을 빼야 되지.
네.
평균을 빼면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십칠.
다, 여섯 명이 있다 그랬죠?
음,
그 중에 열, 십칠 회가 있는 거죠. A, B하고 십칠 회 여기 있다고 해봐. 그 다음에 C, D, E에서 얘까지 해서 여섯 명이죠.
예.
여기에 평균이 몇이에요? 십칠이죠.
예.
평균 십칠. 그 다음에 표준 편차 말고 분산이 몇이야? 분산으로 가자. 분산은 몇이에요?
이? 아니다. 분산 이.
이죠.
예.
여기에서 얘가 빠졌지? 나중에 빠지지, 여기서.
네.
A, B가 빠지고 C, D, E 다섯 명 돼버리죠.
네.
그죠?
분산 그러면 오분의
여기에 평균은 뭐예요?
아니다. 오분의 십이.
평균. 똑같이 십칠이야, 얘는. 평균이 내가 빠졌잖아. 그치? 여기에 평균이 이게 어떻게 나온 거야? A 더하기 B 더하기 십칠 더하기 C 더하기 D 더하기 이를 몇 명으로 나눈 거예요?
이 더하기 C 더하기 아 육
여섯 명으로 나눠서 다시 뭐가 나왔다는 얘기야?
십칠.
십칠이란 얘기인데 여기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여기가 지금 사실 궁금한 거였지? 얘는 어떻게 구해야 되는 거였어, 얘는? 얘는 A 더하기 B 더하기 C, D, E를 오로 나눠야 되는 거죠.
네.
그치?
네.
여기서 A, B, C, D, E가 몇이야?
몰라요. 어? 아, 아는구나.
팔십오?
몇이야?
팔십오? 아, 어? 아, 아, 예. 팔십오.
팔십오예요?
맞지 않나요? 네.
여기다 팔십오 넣으면은 똑같이 십칠 나와요.
네.
음.
평균이랑 똑같은 점수의 애는 더 들어와도 여전히 평균이 그대로고 빠져도 평균이 그대로야. 근데 평균하고 다른 자료의 애가 더해지거나 빼지면 그때는 평균을 다시 구해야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분산이 어떻게 나온 거예요?
우선이요. 육 곱하기 십, 아니,
A에서 뭘 빼요? 십칠 빼고요. 또 B에서 십칠 빼고요. 십칠에서 십칠 빼고요. C에서 십칠 빼고요. 이거죠.
네.
얘네들을 어떻게 해요?
육으로 나눠요.
제곱을 한 다음에 제곱을 한 다음에 얘는 사실 의미가 없죠.
네.
영이라서. 제곱을 한 다음에 뭐예요? 다 더해서 몇으로 나눕니까? 여섯 명으로 나누지. 이렇게 되는 거지. 요게 이라는 거죠.
네.
여기서의 분산은 어떻게 되는 거니?
A 마이너스 십칠, B 마이너스 십칠, A 마이너스 B.
여기서의 분산은요? 이거 똑같이 나오지 않겠니?
네. 저 십칠 마이너스 십칠만 빼고.
여기는 어차피 영이잖아.
네.
똑같이 나오는데 앞에 뭐만 달라?
오분의 일.
여기는 오분의 일이지. 다섯 명으로 줄어들었으니까.
네.
여 뒤는 똑같이 나오지, 여기는.
네.
똑같이 나오죠. 이만큼이 뭐야? 얘들아, 요만큼이 뭐가 나와야 돼요?
십이.
십이가 나와야 되고, 여기가 몇이에요?
십이.
십이. 그럼 몇이야?
오분의 십이.
오분의 십이가 되고, 여기다가 루트 씌우면은 양의 제곱근 계산하시면 표준편차가 나오죠?
이걸 루트를 하면은 오분의 십이 루트 십오.
여기 계산할 때 잘 모르겠으면은 이렇게 써. 다 펼쳐놓고 써. 그러고 찾아. 처음에 잘 안 될 때는. 어. 저 근데 익숙해지면은 이제 보여요, 이제. 지석. 네모.
왜 허리 디스크가 생긴 거지?
어.
허리 쪽이.
와.